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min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in도 max하고 비슷해요. Min도 max하고 비슷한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max를 봤었는데요. Min은 뭐냐면은 minimum, minimum 최소다 이 말이지. 그죠? Maximum 그러면은 최대 이 말이고 minimum 그러면은 최소 이런 거죠. 최소값을 구하는 거예요. 최소값. 여기 보세요. 10, 3, 5 그러니까 3이 최소다 이렇게 답이 나온다는 거죠. 예. 문자인 3도 숫자 3으로 간주해서 이렇게 표시되고 true는 예, 그냥 제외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 함수 한 번만 풀어볼까요? 회원가의 최소값 여기 3이 있어요. 여기 회원가, 여기 회원가. 요 중에서 가장 작은 게 뭐죠? 여기서 제일 작은 게 뭐죠? 11,000이다. 그죠? 근데 이게 요게 요 자리에 나와야 돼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min 해가지고 여기 쫙 해주면 그냥 바로 나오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2015년 5월 D형이에요. 해봅시다. 근데 여기 보세요. 요 콤마 있죠? 콤마. 요 콤마가 나타나는 형식으로 나중에 해줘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해줘야 돼요. 2015년 5월 D형 가봅시다. 2015년 5월 D형. 2015년 5월 D형. 2015년 5월 D형. 요거네요. 여러분 봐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예, 회원가의 최소값 이거죠, 그죠? 요거는 1번과 2번은요 하면서 컨트롤 엔터 또는 컨트롤 클릭을 합니다. 그죠? 공식들이 복사가 돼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3, 4, 5, 6에는 복사 안 하죠. 그냥 G셀에 G 그냥 하는 거죠. 그러니까 컨트롤 클릭이나 컨트롤 엔터를 칠 필요가 없어요. 그죠? 절대 주소도 심지어는 전체 영역 이렇게 랭크 할 때도 전체 영역 할 때도 절대 주소 안 해도 돼요. 복사하지 않을 거니까. 복사할 때 문제가 되는 거거든. 알겠죠? 예, 복사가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전체 주소 할 때도 절대 주소 안 해도 된다. 자, 여기는 minimum이니까 아주 쉬운 거예요. None 해봅니다. None MIN 됐죠? None minimum 됐죠? 괄호 열고 그 다음 우리 어떻게 하면 되죠? 그냥 회원가 요 자체를 드래그 쭉 하면 되죠. 그죠? 그죠? Min 괄호 한 다음에 회원가 자체를 드래그하고 그냥 괄호 닫고 엔터 치면 돼요. 너무 쉽죠? 그냥 바로 괄호 닫고 그냥 바로 엔터 쳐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예, 드래그 괄호 닫고 엔터 끝. 그죠? 너무너무 쉽죠? Minimum 이런 거, maximum, minimum 이것처럼 쉬운 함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저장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쉬워요. 이렇게. 예. 근데 지금 여기서는 예, 정의된 이름이 있다 그랬죠. 그죠? 정의된 이름. 이 정의된 이름은, 이름 정의는 앞부분에 문제에서 정의를 하게끔 되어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 드래그만 해주면 자동으로 정의된 이름이 지정이 됩니다. 또는 정의된 이름을 내가 타자 쳐도 돼요. 자, 여기를 보니까 또 명 하는 걸 또 붙이시오 하는 이런 문제가 있네요. 예, 비슷한 거죠. 예, 요거 보세요. min 함수와 또 다른 max, large, index match 이런 함수와 같이 사용된 문제가 있다 그랬어요. 이 문제 하나만 풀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index match 요거 함수 나오는 거는요. 요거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요거에 처음에 2012년도에 한 서너 대 번 나오고 2013, 2014, 2015, 2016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안 할래요. 근데 사실은 이거 하면 좋아요. 근데 좀 여러분 이 부분은 요렇게 해가지고 하는 건 약간 어렵거든요. 지금 우리가 진도를 나가야 되니까 넘어가서 요것만 하고 미니멈은 그냥 넘어갈 거예요. 알겠죠? 어려운 함수가 아니니까. 2014년 9월 C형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2014년 9월 C형이에요. 같이 한번 볼게요. 5번에 기부금 차이값 이랬네요. 그죠? 기부금의 차이값이라는 건 뭐죠? 가장 큰 기부금과 가장 작은 기부금의 차이를 구하라. 그러니까 요거는 가장 큰 거는 뭡니까? Max겠죠. Max. 가장 작은 것은 미니멈이 되겠죠. 맥시멈, 미니멈이에요. 근데 여기 문제에서는 맥시멈을 쓰지 말고 라지를 쓰라 그랬네요. 그죠? 라지라는 것은 최고 큰 거, 두 번째로 큰 거, 세 번째로 큰 거 이런 거를 지정할 수 있는 게 라지예요. 맥시멈 그러면 무조건 제일 큰 거 하나만 구할 수 있죠. 라지에서는요 1 또는 2 또는 3 이런 식으로 지정해 줘야 되지만 대신에 두 번째 것도 구할 수 있고 세 번째 것도 2등짜리도 구할 수 있고 3등짜리도 구할 수 있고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편리한 면도 있고 max보다는 어떤 몇 등이냐 1등짜리냐 2등짜리냐 그걸 지정해 줘야 되니까 약간 콤마가 하나 더 들어가서 복잡해지는 게 있죠. 어쨌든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2014년 9월 C형이에요. 2014년 9월 C형 요겁니다. 그죠? 한번 열어봅시다. 자, 이거예요. 기부금 차이. 자, 큰 거는 뭐냐? 는 L A R G E, large, large 됐죠? 괄호합니다. 그리고 기부금 제일 큰 거 말하죠. 그죠? 예. 맞습니까? 예, 기부금, 기부금. 요거죠, 이거. 기부금.
그래서 문제 다시 한번 볼게요. 가장 큰 기부금 월, 기부금액 월 이거잖아요. 그죠? 기부금액 월 이거예요. 그래서 2만원, 만원 요 부분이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기부금액 월 이거예요. 그래서 드래그를 쭉 합니다. 요 속에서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1등짜리잖아요. 그러니까 콤마 1 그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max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그죠? 근데 문제에서는 라지를 쓰라고 했으니까 라지를 써야 되겠죠? 예. 빼기 합니다. 빼기. 그 다음에 미니멈 하면 되겠죠? min 괄호, min 괄호하고 요거 한 번 더 지정합시다. 드래그 쭉 한 번 더 똑같이 지정해줘요. 요 안에서 제일 큰 거, 요 안에서 제일 작은 거, 그 두 개를 서로 빼는 것이죠. 그죠? 엔터 치면은 답이 나온 거예요. 제일 큰 거는 2만원이지만 제일 작은 거는 3,000원이에요. 그죠? 그래서 17,000원만큼 기부금이 차이가 나네요. 그렇죠? 예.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그 다음은 이제 미니멈 말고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미니멈 조금 더 있을 수 있는데요. 여기는 index match min 하는 거 있습니다. 그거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average 잠시 보고 average까지만 보고 통계함수는 우리가 넘어갈 건데요. average는 평균을 구하는 함수입니다. 그죠? 평균 구하는 함수예요. 평균은 우리가 너무너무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2013년 12월 A형인데 여기에 5번 여기에서 5번에서 평균 게시판 구독수예요. 게시판 구독수가 있는데 요것의 평균을 구하라 이 말이죠. 이거는 타자 칠 필요도 없이 구할 수 있죠. 그죠? 2013년 12월 A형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2013년 12월 A형 문제예요. 열었죠? 평균 게시판 구독수 요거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서 는 average라고 쳐야 됩니까? 아니면 요거 하면 됩니까? 여기 요거 이거 하면 되죠? 여기 요 느린 버튼 클릭해 가지고 요 조그마한 삼각형 느린 버튼 클릭해서 그냥 평균 이거 선택하면 되죠? 예. 그럼 끝나요. 그럼 영역을 지정하라 이런 상황이 돼 있죠? 예. 그럴 때 우리는 게시판 구독수 요 부분을 드래그 쭉 하면 끝난 거지. 그렇죠? 예. 어떤 때는 요거 클릭하면요, 여기에 자동으로 영역이 잡힐 때가 있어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요 위라든지 요 옆이라든지 이런 데 숫자가 있으면은 지가 알아서 그 숫자 부분을 잡아줘요. 근데 위에도 숫자가 아니고 옆에도 숫자가 아니고 아무것도 숫자 있는 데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영역 지정을 안 하고 기다리고 있죠. 예, 그래요. 우리가 드래그 해주면 돼요. 어딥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렇죠? 그냥 엔터 쳐버리면 끝입니다. 그냥 끝난 거예요. 너무 드래그 엔터 끝. 그죠? 드래그 엔터 끝. 어떻게 했다고요? 자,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이거 어떻게 했다고요? 자동합계 여기 있는 평균 해주고 그 다음 뭐 했습니까? 드래그 엔터. 끝난 거죠. 네, 너무 쉽죠? 저장합니다.
Average는 그런 거예요. Average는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average가 좀 더 복잡해질 수도 있죠. 그죠? Average하고 round, 뭐 round down, round up 이런 것들과 같이 쓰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렇죠? Average를 하면은 소수점이 나오잖아요. 그죠? Average를 하면 소수점이 나와요. 그런데 소수점 그대로 놔놓을 수도 있지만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뭐 반올림 한다든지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반올림 또는 올림, 내림 이런 함수들이 같이 쓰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쓰는 것은요, 이렇게 좀 나와요. 예, 이런 문제들이. 예. 그 외에도 예, 평균보다 큰 것, 평균보다 작은 것, 뭐 이런 거 할 때 일단은 평균이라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average 함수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